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고린도후서 7장 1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자, 우리 몸은 먼지나 음식물 같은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더러워지곤 합니다. 또 몸 안에 쌓이는 불순물이 땀으로 배출되면서 또 피부를 이루는 세포가 끊임없이 죽고 재생하는 과정에서 더러워지곤 하지요. 자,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도 더러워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더럽히는 것은 무엇보다도 죄가 있겠죠. 죄를 짓는 것, 몸으로 생각으로 말로 죄를 짓는 것이 우리의 영혼에 해를 끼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듣고 보는 것으로 죄를 짓곤 합니다. 거기에 온갖 세속적 가치관과 사상들이 녹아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우리 영혼에 얼마나 심각한 폐해를 끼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듣고 보는 것을 삼가라 하지 않습니까? 자, 우리 영혼이 더러워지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피할 수 없습니다. 여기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지는 우리는 라고 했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리라고 하신 약속을 말합니다. 그 약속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했어도 영혼을 돌보지 않고 그냥 내버려두면 더러워진다는 것입니다. 먼저는 영적인 감각이 둔해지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은혜가 주어져도 은혜인 줄 압니다. 감사를 잃어버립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알아야 하는데 양심이 화인 맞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로 말미암아 죄를 죄로 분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지 못하는 사이에 죄에 빠지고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우리 영혼이 더러워지기 시작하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셔서 죄를 차마 보지 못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상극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야 합니다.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갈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하나님께 사랑받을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죄를 멀리하고 우리 영혼을 깨끗하게 돌보아야 합니다. 자, 사도 바울은 그것을 여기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그렇습니다. 여기 육과 영이라고 해서 먼저 육을 말씀한 것은 당시 사회에서 영육 이원론의 영향을 받아 육체를 경시하는, 육체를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서는 이 영혼의 더러움, 이것이 참 문제가 더 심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영혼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육체의 더러움은 목욕함으로 깨끗하게 할 수 있겠지요. 자, 그런데 보이지 않는 우리 영혼도 씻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씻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영혼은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을 수 있습니다. 죄가 깨달아질 때마다 우리 십자가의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영혼이 청탁해질 때 우리는 십자가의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죄와 허물을 고백하면서 주님께서 씻어주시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며 간구할 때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씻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십자가의 보혈에 언제든지 씻을 수 있는 특권을 얻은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씻어 정결하게 할 특권을 얻은 것입니다. 바라기는 십자가의 보혈로 온갖 더러움을 다 씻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아름다운 향기를 드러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더러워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밝히 드러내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다 씻어 정결케 하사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오히려 주님의 아름다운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자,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